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샬롬, 또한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이 하루를 아름답게 살 수 있기를, 그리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십구 장 전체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인데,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에는 역시 어제도 잠깐 언급한 것처럼 여호사밧이 잘못한 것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함께한 것이죠. 특별히 이 선견자가 나와서 하는 이 하나님의 책망은 이것입니다. 이 절을 보시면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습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하면서, 하지만, 하지만 왕에게 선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상 숭배를 없앴기 때문에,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모두 다 하나부터 열까지, 열까지 다 잘하면 좋겠지만 이렇게 잘한 일도 있고 못한 일도 있죠. 어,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잘하고, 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우리는 거룩한 노력을 기울이면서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절부터 십일 절은 이 여호사밧이 자신이 왕으로서 이 남유다 전체를 개혁하는데, 개혁은 이것입니다. 재판관을 세웁니다. 그 재판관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사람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명령을 합니다. 어, 일단 사 절을 보시면, 어, 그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어, 했다라는 이런 좋은 모습을, 여호사밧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 재판관을 세울 때, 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람들에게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 절 보시면, 어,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살피라. 이것은 모든, 어, 이 땅을 살아가는, 어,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명령과 같습니다. 공부를 하든지 직업의 현장이든지 어, 하나님의 나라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현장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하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의 삶, 곧 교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드러나도록, 이것이 성경적인 아주 중요한 성경을 관통하는 메시지고 핵심이죠.
어, 재판할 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재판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라. 그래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쫓아서, 즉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삶에서 그렇게 행하라. 재판관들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는 자로서, 즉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감을, 닮아가는 그 모습이 구체적인 삶에서 드러나라는 것이죠. 가정이든 교회든 우리의 직장의 현장이든 학업의 현장이든 우리의 모든 일상 삶에서. 할렐루야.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여호사밧을 통한 그 입으로 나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메시지죠. 어, 결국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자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가 증명되는 그런 통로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 형상이 자라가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는 없지만 특별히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나를 통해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고 그들이 느끼고 생각할 수 있도록 그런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다, 끼치라 라는 메시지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이 일거수일투족, 이 작은 행동과 작은 몸짓, 큰 일도 포함돼서요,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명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사업터, 여러분의 학업 현장, 만나는 모든 사람, 사람 속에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겸손히, 오늘도 이 큐티 이 방송 보신 여러분들 말씀 듣고 간절히 기도하고 겸손함으로 이 하루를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파이팅! 오늘도 승리하십시오.